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겠습니다. 정말로 큰 제라늄이랍니다. 그리고 제라늄 꽃들 정말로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직 나오지 않는 아이, 숨어있는 아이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제라늄 이 아이 가격 지난해 이 아이들 5만원 정도 했던 제라늄이랍니다. 그런데 올해 이 아이들 지난해에서부터 키웠는데 그럼 더 얼마나 많이 커졌는지 꽃님들 아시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들 오늘 대제라늄 25,000원이랍니다. 정말로 분 커서 이 너무 한 손으로도 못 들 정도로 이렇게 분이 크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택배도 두 개 이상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요. 한 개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한 개하고 아니 두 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개하고 다른 아이들이 들어가는 거는 괜찮은데요. 얘들만 했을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큽니다. 분 교회 같은데 이런 데나 넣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카페나 펜션 같은 데도 넣으셔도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대제라늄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칼란디움 8,000원이랍니다. 칼란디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칼란디움 8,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예쁜 아이들 또 입고 되었습니다. 가꾸와 16,000원이랍니다. 정말 가꾸와들 얘네들 튼실하니 잘 큰 아이들입니다. 늘 지난해서부터 키워서 이 가격이기 때문에 튼실하겠지요. 은설 1번 은설 얘도 지난해서부터 얘들 키웠기 때문에 아주 튼실합니다. 지난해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설 또 은설은 1번 은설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1번 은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삼관왕도 역시나 아주 아주 튼실합니다. 삼관왕 14,000원입니다. 그리고 경홍복륜 12,000원이라 역시나 경홍복륜도 지난서부터 키워서 이 가격이기 때문에요. 튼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지석곡 5,000원이랍니다. 무지석곡 무지석곡 5,000원입니다. 그리고 나폴리 하이트 5,000원입니다. 나폴리 하이트 <laughs> 귀여워요. <laughs> 나폴리 하이트 귀엽습니다. 그리고 알로카시아입니다. 얘네들은 작은 알로카시아입니다. 저번에는 굉장히 큰 애들 팔았는데요. 얘네들 알로카시아 꽃님들 작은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숫잔대 언제 보아도 참 예쁘네요. 숫잔대. 숫잔대. 정말 예뻐요. 숫잔대. 그리고 특입니다. 얼마나 분이 좋은지 특인데요, 꽃님들. 이 아이들 아니 특이라 대입니다. 숫잔대 대인데 12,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정말로 분 좋습니다. 그런데 꽃님들 얘들 키가 너무 커서 꺾이려고 하지는 않지만 꺾여줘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숫잔대는 탄성이 없습니다. 이렇게 휘어지거나 이러면 뚝 끊어져 버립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하려고 하면 뚝 끊어지기 때문에 꽃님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당 정원에서 내년 꽃 보신다 하신 분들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숫잔대 너무 예뻐요. 저희도 숫잔대 몇 개 심으렵니다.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올동됩니다. 숫잔대 스투키입니다. 스투키 13,000원이랍니다. 꽃님들 <laughs> 스투키 이렇게 있습니다. 13,000원이랍니다. 싹소롬이랍니다. 싹소롬 7,000원이랍니다. 싹소롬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이렇게 이제 앞으로 지주들도 해주셔야 되겠죠. 싹소롬 7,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가장 튼실한 애를 애목대로 하시면 되겠죠. 7,000원이랍니다. 싹소롬. 그리고 단정학이랍니다. 단정학 19,000원이랍니다. <laughs> 단정학 이름표가 떨어졌어요. 단정학 19,000원입니다. 단정학 이렇게 생겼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갈라 홍콩 13,000원이랍니다. 갈라 홍콩 13,000원이람. 어디에서 이렇게 향기가 나나 제가 조금 전에 지나갔는데 향기가 싹 나는 겁니다. 이렇게 썸머 라일락에서 이렇게 향기가 났습니다. 썸머 라일락 지금 햇빛이 비치면 더 예쁜데요. 저희가 여기 햇빛이 안 붙여서 그럽니다. 썸머 라일락 향기 좋습니다. 그리고 썸머 라일락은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얘네들을 뚝뚝 이렇게 따주면 여기서 얘를 예를 들어서 제가 얘를 하나 따보겠습니다. 얘를 따주면 따주면 여기서 더 예쁘게 풍성하게 잘 나온답니다. 그래서 꽃님들이 만에 하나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시겠다 하신 분들은 다 지금 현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다 얘네들을 장가지 장가지 이렇게 하시고 가장 튼튼한 한 대를 가지고 예쁘게 수형을 애대로 이렇게 잡아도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얘네들 애대로 잡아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월동 아주 될 때고요. 향기 굉장히 좋습니다. 봐보세요. 썸머 라일락이랍니다. 썸머 라일락 20,000원이랍니다. 썸머 라일락. 애대로 잡으실 분들은 이래 하나만 놓고 애대로 잡아서 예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썸머 라일락. 그리고 우리 꽃님 한 분이 계속 저에게 쿠루쿠마 좀 구해주세요, 쿠루쿠마 좀 구해주세요 하고 연락이 오셨어요. 근데 드디어 오늘 쿠루쿠마가 입고되었습니다. 우리 저에게 연락한 꽃님은 쿠루쿠마를 경기도 지역인데요. 봄부터 가을까지 너무 꽃이 예쁘게 잘 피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올해 풀약을 하셔버렸대요. 잘못해서 얘네들이 다 죽어버렸대요. 그래서 꽃님이 너무 아쉬워서 다시 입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꽃님이 지난해서부터 키우셨나 봐요. 근데 올 봄에 그 약을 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당 정원에서, 그리고 가족 이렇게 번식력도 굉장히 좋아요. 또 그 말씀도 하셨더라고요. 꽃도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번식력도 좋아요. 이렇게 해주셨어요. 25,000원이랍니다. 그런데 추운 지역 같은 경우는 또 경기도 지역인데 그분은 이제 월동이 잘 하셨던 것 같습니다. 월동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펜타스입니다. 펜타스가 이렇게 화상을 입어버렸어요. 꽃님들 너무 얘들한테 미안합니다. 이렇게 꽃은 펜타스가 무슨 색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펜타스 랜덤으로 1,500원씩 판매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리시안서스입니다. 리시안서스 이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데 얘들 리시안서스 두 개 남았는데 한 분이 하신다 하면 리시안서스 8,000원에 하겠습니다. 리시안서스랍니다. 그리고 밀레니엄 벨이랍니다. 밀레니엄 벨. 오, 예쁘죠. 밀레니엄 벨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분이 정말로 큽니다. 얘들 밀레니엄 벨 분이 얼마나 큰지, 분이 정말로 사랑스럽죠. 겹보라색 밀레니엄 벨 정말 분 큽니다. 거리입니다. 밀레니엄 벨 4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안시리움이랍니다. 안시리움 가격은 다 14,000원이랍니다. 화이트 안시리움, 핑크 안시리움, 핑크 안시리움 바나나 안시리움, 보라 안시리움 이렇게 있습니다. 안시리움 가격은 모두 14,000원씩이랍니다. 안시리움이랍니다. 피어리스입니다. 피어리스 14,000원이랍니다. 피어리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어리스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초콜릿트리랍니다. 초콜릿트리. 잎이 초코색이 돼서 초콜릿트리라 하는 것 같습니다. 초콜릿트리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난세트입니다. 난세트 이제 다섯 분에게만 해당될 것 같습니다. 난세트 16,000원이랍니다. 난세트 아마 또 입금하신 분들이 계셔서 한 2개 정도나 남을 것 같습니다. 난세트입니다. 난세트 이렇게 얘는 쌍대입니다. 쌍대 이렇게 해서 쌍대 이렇게 한 세트에 얘는 에데이고요. 얘는 쌍대입니다. 한 세트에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인디아입니다. 인디아 공기정화식물 13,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는 인디아 바람개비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디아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굉장히 분이 좋은데요. 오늘 저렴한 입고되었습니다. 황금사철 3,000원씩 입고됐어요. 그런데 하나씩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 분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키가 굉장히 좀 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3,000원씩, 3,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칼란디바입니다. 3,500원이랍니다. 칼란디바 노란색, 주황색, 화이트색, 빨간색 이런 것 같습니다. 칼란디바 3,500원씩이랍니다. 이렇게 애들 목대로 잡으시면 제가 예쁘다고 늘 말씀드렸죠. 3,500원이랍니다. 그리고 토톰이랍니다. 토톰 60,000원이랍니다. 토톰 60,000원은 얘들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톰 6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코브라 아비스 14,000원이랍니다. 코브라 코처럼 이렇게 생겼나요? <laughs> 코브라 아비스입니다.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부티스타 화상 입은 아이입니다. 꼭 화상이랑 해주셔야 됩니다. 부티스타 화상 입은 아이 8,000원이랍니다. 제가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얘들 15,000원 이 정도 한 아이들이었습니다. 화상 입은 아이들 잎 오려서 키우실 분들 화상 이렇게 잎 이렇게 살짝 오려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상 입은 아이 8,000원이랍니다. 보티스타 원래는 15,000원 이상 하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하이베리쿵 꽃은 이렇게 핍니다. 아이베리쿵 꽃은 이렇게 피고요. 그리고 너무나 예쁘게 아이베리쿵 열매는 이렇게 달린다면 열매라고 해야 돼, 씨앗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습니다. 아, 초점이 안 잡혀지네요. 아이베리쿵 얼똥, 대고 아주 예쁩니다. 아주 튼실합니다. 아이베리쿵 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꽃은 아마 이 꽃인 것 같습니다. 모두 으아리 이 꽃인데요. 3번 으아리 6,000원이랍니다. 3번 으아리 6,000원입니다. 그리고 1번 으아리 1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하는 1번 으아리 얘들 28,000원까지 했죠. 이렇게 얘들 19,000원이랍니다. 1번 으아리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골드세럼 바르세비치, 골드세럼 멋있습니다. 골드입니다. 골드세럼 바르세비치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골드세럼 바르세비치. <laughs> 얘 또 햇빛 따라 이쪽으로 넘어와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놀랍니다. <laughs> 얘도 이렇게 넘어왔는데 또 이렇게 나의 얘네들이 또 반듯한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골드 세럼 바르세비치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두메부츠는 하나 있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얼똥됩니다. 아우, 사과 아니 수박 같아요. 수박 페페 5,000원이랍니다. 수박 페페. <laughs> 진짜 수박 같죠? 꽃님들. 아우, 수박 같다. 수박 페페 5,000원입니다. 그리고 호베르시니아 16,000원이랍니다. 아니, 누베르시니아 이렇게 꽃이 피는 관엽식물이지요. 예쁘다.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넥스베고니아 11번, 12번, 13번, 14번 이렇습니다. 넥스베고니아 가격은 17,000원씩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11번, 12번, 13번, 14번 이렇습니다. 가격은 17,000원씩이랍니다. 단해의 여왕, 단해의 여왕 이렇게 있습니다. 단해의 여왕 8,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자스민이랍니다. 마다 가르 파르 자스민. 이제 꽃이 얘들 향기가 정말 좋고요. 꽃 이렇게 지금 너무 많이 맺혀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맺혀 있는데 꽃님들 약간 무거워. 맺혀 있는데요. 다 꽃이 다 맺혀 있습니다. 맺혀 있습니다. 28,000원이랍니다. 분 아주 좋습니다. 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코니 오일 크랩 23,000원이랍니다. 예쁘죠? 코니 오일 크랩 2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버킹 콩고 10,000원이랍니다. 버킹 콩고입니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상잎은 극락조입니다. 예, 화상잎은 극락조 6,000원씩이랍니다. 꽃님들 극락조는 화상을 좀 많이 입었어요. 제가 극락조 화상 입은 아이를 이렇게 잘라 놓았습니다. 꽃님들 이렇게 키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봐보실래요? 이렇게 된 아이들 잎을 잘라 놓았습니다. 지금 두 개만 제가 잘랐습니다. 꽃님들이 또 잘 하시니까 이렇게 오려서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극락조 잘랐고 좀 잎을 잘라서 키우실 분들 6,000원이랍니다. 얘들 오늘 너무 좋습니다. 얘들 지난해 5만원 정도 한 아이들이었습니다. 25,000원이랍니다. 야생화 꽃님들 7월 29일 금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010-6284-8558번이랍니다. 대제라늄 25,000원, 칼란디움 8,000원, 가꾸아 16,000원, 1번 은살 12,000원, 삼관왕 14,000원, 경홍복릉 12,000원, 무지석곡 5,000원, 알로카시아 6,000원, 나폴리 하이트 5,000원, 숫잔대 12,000원, 스투키 13,000원, 삭소롬 7,000원, 단정학 19,000원, 썸머라일락 20,000원, 쿠루쿠마 25,000원, 펜타스 15,000원, 리시안서스 11,000원, 밀레니엄벨 45,000원, 안시리움 14,000원, 페리스 14,000원, 초콜릿트리 9,000원, 호접란 세트 16,000원, 인디아 13,000원, 황금사철 3,000원, 칼란디바 3,500원, 코브라 아비스 14,000원인가? <laughs> 모르겠네 이게. 토텀 6만원, 화상 부티스타 8,000원, 하이베리쿵 12,000원, 3번 으아리 6,000원, 1번 으아리 19,000원, 골드세럼 22,000원, 수박페페 5,000원, 누베리시니아 16,000원, 넥스베고니아 17,000원, 단해의향 8,000원, 자스민 28,000원, 코니오크랩 23,000원, 버킨 만원, 화상극락조 6,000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